일산 선도지구 재건축 단지로 선정된 단지는 강촌 삼오칠팔, 그리고 후곡마을, 정발마을, 백송 일이삼오 아파트 단지가 선정이 되었는데요. 특히 오늘은 백송마을 일이삼오 단지 중에서도 이 단지 대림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백마학원가가 바로 인근에 있고 다수의 초중고가 있는 학군지인데요. 조금 더 크게 보시면 백송 이 단지 대림 아파트 위치이고요. 그리고 백석초등학교, 어, 백송공원이 있는 초품아와 어, 팍세권 단지이기도 합니다. 동영상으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송 이 단지 대림 아파트입니다. 일산 동구 백석로에 위치하고 팔백육십이 세대이고요. 총 열네 개 동이고 공급 열일곱 평, 이십이 평형 소형 단지로 세대수가 많은 편이며 삼십삼 년 차입니다. 이백십 동 후면에 백석초등학교와 또 이백십 동 측면으로는 백송공원이 있어서 녹지 공간이 많고 백석초등학교 인근으로 백석고등학교와 백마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백마학원가와 학원가 인근 상권이나 편의시설을 이용하고 일산병원, 백석시립도서관, 롯데아울렛, 홈플러스, 고양터미널 등이, 어, 있어서 상권이나 편의시설이 좋습니다. 백송마을 일, 이, 삼 호 단지는 특별정비계획안에 대한 사전자문 서류가 고양시에 접수가 되었고 도시계획업체를 선정했으며 재건축 사업은 조합 방식 예정입니다. 백송대림 아파트는 소형 단지로는 세대수가 많은 편이고 단지 사이사이 녹지 공간이 많으며 신혼부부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반경 칠백 미터 이내에 다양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일산병원 외에 중소형 병원도 많습니다.
이십오 년 실거래가로는 열일곱 평의 경우 이억 칠천만 원의 한건 거래가 되었고 전세는 일억 중반에서 이억 사이, 스물두 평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오백만 원 사이로 매매가 거래되었으며 전세는 일억 구천에서 삼억 원 사이로 거래되었습니다. 월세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백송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의 보행로이며 네 개 단지가 백송공원을 중앙에 두고 있습니다.
알미공원 버스 정류장에는 서른세 개 버스 노선이 있고 삼 호선 백석역에서 두 개 역 이동 후에는 대곡역에서 다섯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백송마을, 어, 대림 이 단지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어, 저희 월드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